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뮤즈 홍쌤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기악 합주를 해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자, 먼저 오케스트라가 연주하는 고장난 시계를 듣고 자, 무엇이 떠오르는지, 가락이나 리듬에 대한 느낌이 어떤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시된 큐알코드를 통해 노래를 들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고장난 시계를 한번 들어볼까요? 네, 여러분 잘 들어보았나요? 자, 그러면 어, 무엇이 떠올랐는지 그리고 느낌이 어땠는지 한번 이야기 해볼까요? 네, 잘했습니다. 자, 여러분, 그런데 오케스트라가 뭘까요? 자, 오케스트란, 오케스트란 이제 여러 악기가 함께 모여서 연주하는 형태를 말해요. 자, 아까 전에 이 영상을 본 것처럼 여러 가지 악기가 함께 모여 연주하는 형태는 오케스트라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오케스트라가 무엇인지 알겠죠? 자, 이번 활동에서는 나무간북 연주를 한번 해볼 거예요. 자, 나무간북은 양쪽의 음이 다르기 때문에 위에 있는 리듬은 높은 음, 아래에 있는 리듬은 낮은 음을 연주합니다. 자, 나무간북으로 사분의 사 박자 리듬볼 연주를 한번 연습을 해볼 건데, 자, 밑에 리듬골이 나와 있죠? 자, 이 부분을 한번 연습을 해보도록 합시다. 한번 연습해 볼까요? 자, 연습을 잘 했나요, 여러분? 자, 그럼 이번 활동에서는 나무간북이 표현하는 시계 소리에 유의하면서 기악 합주를 해볼 겁니다. 자, 보시다시피 자, 이 기악 합주에 나오는 악기에는 멜로디언, 리코더, 실리폰, 실로폰, 그리고 아까 전에 연습해봤던 나무간북, 이렇게 네 가지의 악기가 나옵니다. 이 네 가지의 악기를 다 함께 기악 합주로 해볼까요? 자, 준비됐나요, 여러분? 그러면 합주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기악 합주는 어땠나요? 재미가 있었나요? 자, 그러면 친구들과 합주를 하고 나서 소감과 느낌이 어땠는지 한번 적어보도록 합시다. 그리고 이제 다른 모둠의 연주를 들었던 소감도 같이 한번 적어보도록 합시다. 자, 그러면 한번 적어볼까요? 다 적어봤나요? 네, 아주 잘했습니다. 그러면 이상으로 연주해요 파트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러분. 안녕.